그럼 우리가 이 성생활 하는데 어떤 의의가 있을까요? 뭐 자손을 낳는 거, 뭐 물론 중요하죠. 근데 요즘에는 뭐 자손 한 명, 두 명 나면 그래서 한두 번 끝나고 나면은 성생활은 이제 자손 번식이라는 거 우리한테 없는 것 같습니다. 또 어, 와이프한테 물어보니까 뭐 사랑의 느낌, 또 관계 유지, 정신적 교감, 뭐 이런 것도 물론 굉장히 성생활에서 조-, 중요하죠. 그리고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게 그 파트너에 대한 배려 부분이 있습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음, 이 부분 때문에 성생활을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수술하면서, 어, 환자들하고 겪으면서 했던 분들은 척수장애 있으신 분들이 수술을 많이 하세요. 근데 그분은 발기도 물론 안 되지만 느낌도 없습니다. 근데 이분이 수술하러 오세요. 많이 하세요. 단체에서도 오시고. 근데 이분들은 뭐 본인이 어떤 느낌을 갖자, 재미를 갖자는 건 아니시고 사모님에 대한 배려이신 것 같습니다. 근데 내가 옆에다 보험 해주자는 것은 <laughs> 보험이 안 돼가지고요. 수술비가 비싼데 <laughs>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원주 환자분이신데 이분이 십이 년 만에 깨어나셨어요. 근데 삼 개월 만에 저를 찾아오셨어요. 그래서 어, 저는 그분이 아, 음, 뭐 enjoy <laughs> 즐기기 위해서 오셨는가 했더니 그분하고 이야기를 자꾸 하시는데 어, 그분 옆에서 십이 년을 수발해 주신 사모님이 계신 거예요. 근데 그 십이 년 만에 딱 깨어났으니까 갑자기 세상에 다 늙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, 그분에 대한 배려를 하기 위해서 오신 걸 보고 아, 이 성생활이라는 게 참 중요하구나. 아, 이런 걸 느꼈습니다. 그리고 그 남성수술을 하러 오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 보면은요, 어, 이제 수면을 할 때가 있습니다. 우리가 수면을 하면은 와, 막 수면 중에 그러십니다. 아, 우리 마누라는 내가 말이야 얼마나 이렇게 노력하는지 모를 거야. 막 <laughs> 이렇게 하시는 분 참 많습니다. 그리고 그 그래서 아, 그 배려 부분도 참 많다. 그런 것이 있습니다. 근데 이런 의의가 참 중요하고 다 예? 정말 중요한지 압니다. 그런데 우리가 하는 그 enjoy라는 부분이 있는데 너무 enjoy 그러면 좀 조금 그 좀 낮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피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아, 우리가 섹스하는 많은 원인이 이 enjoy를 빼면은 의의가 있을까요?
오래오래 지속하고 오늘도 하고 내일도 하고 한 달 뒤도 하고 두 달 뒤도 할 수 있을까요? 정말 중요한 개념이 enjoy 같습니다. 근데 이 enjoy의 핵심은 뭐냐면 오르가즘입니다. 오르가즘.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그랬죠. 백 세까지 오르가즘 있는 만족스러운 성생활. 이게 이제 주제인데 이 오르가즘이 정말 정말 그 중요한 요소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더니 어, 오르가즘 있이 섹스를 하는 그 동물들이요. 어, 봤더니 이 보노보 원숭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보노보 원숭이하고 인간을 빼고는 오르가즘, 오르가즘은 느끼겠죠. 근데 enjoy를 하는 섹스를 하는 동물이 없습니다. 그래서 아, 이건 정말 하느님이 주신 축복이다. 오르가즘, enjoy라는 거. 그렇게 어, enjoy가 참 중요해요. 그리고 최근 여성들이 참 표현이 자유롭습니다. 합니다. 당당합니다. 서울에서 압구정에서 질, 그, 그 진료를 하는데 어, 부인께서 남편을 모시고 왔어요. <laughs> 남편이 오기 싫으신 것 같아요. 근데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보니까 그 남편은 비뇨기과 가자니까 따라왔는데 우리가 이제 비뇨기과 중에서 남성을 전문으로 하는 비뇨기과잖아요. 그래서 그걸 아시고는 막 짜증을 내시는 거예요. 아, 내가 왜 이런 데를 와야 되냐고 막 짜증을 내시는데 어, 결국에는 싸우고 조금 좀 보니까 싸우시다가 이제 어, 그냥 가셨거든요. 그래서 가시고 나서 이제 우리 내가 생각한 게, 야, 요즘에는 참 이렇게 우리 물건이 흔하잖아요. 어, 기계도 요즘에는 고쳐 쓰려는 게 없잖아요. 다 그냥 바꾸지. 그래서 참 사모님이 정말 좋으신 분인데 <laughs> 그 뜻을 몰라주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성들의 표현이 굉장히 자유스러워졌다. 그래서 곧 뭐냐면 저도 아들만 둘인데 남자들이 조금 이제 위기가 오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.